오늘은 코디네이션 훈련을 한번 배워보기 전에 여러분들은 코디네이션 훈련이 축구에 왜 필요한지 알고 계신가요? 주위에 보면 이 코디네이션 훈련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많고 또 왜 도움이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프로 선수들 혹은 엘리트 선수들이 코디네이션 훈련을 많이 하고 있고 이런 선수들이 코디네이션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많이 하진 않겠죠. 축구는 마라톤 같은 장거리 달리기 스포츠가 아니라 순간적인 움직임 그리고 스피드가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그래서 경기 중에 짧은 스텝 같은 잔발 움직임 혹은 순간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공을 받을 때 패스가 좀만 옆으로 빠졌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스텝을 밟으면서 옆으로 이렇게 받아주고, 수비를 할 때 뒷걸음질 칠 때 수비할 때도 스텝이 사용되고, 이제 압박할 때 빠져가서 쓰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 실제 경기 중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드리블 할 때 바디 페인팅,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상대를 속이는 동작할 때도 잔발 스텝들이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렇듯 경기 중에 일어나는 모든 까지는 아니고 보통의 많은 상황들이 이런 잔발 스텝, 짧은 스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축구를 전혀 배우지 않았던 분들은 뭔가 몸동작이 어색하고 느릿느릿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스텝들만 좋아져도 정말 눈에 띄게 실력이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설명이면 코디네이션 훈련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스텝 한 5가지만 알아가셔서 실천만 잘해도 실력이 좋아질 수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나오는 이 훈련용 스텝 ladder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한번 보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 알려드릴 거는 피칭입니다. 말 그대로 한 칸에 한 발씩 들어가면서 피칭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피칭을 할 때 한 칸에 한 발씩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한 칸에 두 번 피칭을 해주세요. 자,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자, 왼발이 먼저 들어갔잖아요. 이제 반대로 오른발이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오른발. 이렇게. 자, 이게 조금 된다. 자연스럽다. 자, 그럼 이제 한 칸에 세 발씩 들어가는 거예요. 왼발이 먼저 들어갔으면 다음에 오른발이 들어가고, 다시 왼발 들어가고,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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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나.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너무 길어갖고 좀 줄여놨습니다. 여러분은 쭉 길게 하세요. <laughs> 자, 두 번째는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가장 흔히 나오는 사이드 스텝이라는 건데요. 사이드 스텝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에는 좀 쉬워 보이는데 처음 하는 분들이 하면 되게 어렵습니다. 해보시면 알 거예요. 자, 여기 일단 옆에 서서 현재 옆에 섭니다. 자, 그 다음으로 오른발 먼저 들어가고 들어오고, 이게 들어오는 찰나에 바로 오른발 나가주고, 그러면 다시 왼발이 일로 들어와 주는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오른발 들어오는 찰나에 왼발 나가주고, 다시 오른발 앞으로 와주고, 왼발 들어와주고 찰나에 오른발 나가주고, 다시 왼발 앞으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런 느낌. 여러분 드리블 하실 때 뭐 scissors나 뭐 body feinting 이런 거 탁, 탁, 탁 이런 거 <laughs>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거 사이드 굉장히 중요해요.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오른발 탁, 왼발 탁, 오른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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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스텝부터 익숙하게 스텝부터 하시면 돼요. 천천히 이렇게 그냥 걸어가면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가면서. 그래서 좀 된다 그럼 조금 좀 뛰어보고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난 이게 좀 잘 돼. 나 존나 잘하는 것 같아. 자, 그럼 어떡하냐? 뒤로 하는 거예요. 뒤로 어떻게 하냐? 뒤로 똑같이 해요. 하나, 둘, 셋 갔으면 다시 오른발 뒤로 오고, 다시 왼발이 뒤로 오고, 다시 뒤로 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빠르게 되겠죠. 이건 조금 어려우니까 앞에가 정말 잘 된다 싶은 분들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오면 첫 번째 피칭, 두 번째 사이드 스텝, 세 번째 백으로 사이드 스텝. 자, 이제 네 번째 갑니다. 네 번째는 이제 옆에 서서 하는 거예요. 옆에 서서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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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이걸 하시다 보면 아마 왼쪽에 섰을 때는 오른발로 하는 게 훨씬 편할 거예요. 이렇게 뭔가 스텝이 딱 맞거든요. 이렇게 뭔가 느낌이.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왼쪽에 섰을 때는 왼발이 먼저 들어가게, 이렇게 이런 스텝이 나오게 따닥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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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 반대도 똑같아요. 이쪽에 이제 사다리의 오른쪽에 있으니까 무슨 발부터 들어간다? 오른발 먼저 들어간다. 오른쪽이니까 오른발. 자, 똑같이 오른발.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도 왼발이 들어가는 게 스텝이 뭔가 좀 편할 거예요. 근데 뭐든지 어려운 게 좀 더 효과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편에 섰을 때는 오른발로, 왼편에 섰을 때는 왼발로 먼저 들어가는 거. 이제 아시겠죠? 자, 여러분 마지막. 좀 힘드네요. 마지막입니다. 아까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잖아요. 이번에는 여기서 똑같아요. 왼쪽에 서 있으니까 왼발로 먼저 들어가서 하나 둘 들어가고, 왼발로 들어갔다가 왼발로 나오고, 왼발로 들어갔다가 왼발로 나오고, 왼발로 들어갔다가 왼발로 나오고, 이런 느낌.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사다리의 오른편에 서 있죠. 자, 그럼 오른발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오른발 들어갔다가 오른발 나오고, 오른발 들어갔다가 오른발 나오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two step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두 번. 다 좀 두 번씩 들어가죠? 바깥은 아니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5가지 스텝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한 종목당 5세트씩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힘들면 3세트씩 해도 괜찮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안 될 겁니다. 스텝이 어색하기도 하실 거고, 그렇다고 또 좌절하지 마시고 제 설명 영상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조금 잘 된다 싶으면 스피드를 조금씩 올려주면 될 것 같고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앞으로도 초보 탈출을 위한 기본적인 영상을 많이 볼 수도 있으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드네요. 이상 코디네이션 훈련이 왜 필요한지 알아보면서 어떻게 훈련하는지까지 가볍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초보분들에게 도움을 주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